자, 안녕하십니까. 따블마법사입니다. 오늘 삼월 십일 여기 라운지는 에덴 밸리 여기서 하시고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년 멤버 이제 스크린 친지는 아직 이제 십일 개월 차인데 원년 멤버 우리 월천이, 이한이, 그 다음에 우리 미숙이 누나 해서 오늘 라운딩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벨리.
야, 우리가 스크린 처음에 칠 적에는 기본 백 개 쳤는데 요즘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 대 쳐. 그래서 오늘 한번 칠십 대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별이 네 개. <laughs>
별이, 별이, 네 개.
어, 이거 욕심이 나는데 삼백 미터 살살. 이 골프는 항상 살살.
Good shot.
Good shot.
올.
Good shot. 잘 쳤어.
<laughs> 기다려.
살살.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오, 그린! 우와!
우와, 뭐야?
와우.
갔다.
그림이 저 옆에 있어.
와, 듣겠다, 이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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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아, 이걸 버디 찬스를 실패.
잘했다, 잘했어. 나이스 버디!
오!
오!
올라갔다.
올라갔네?
올라갔어.
어.
붙었다.
와우.
붙었어.
잘 쳤다.
짧긴 짧네. 나? 우와.
오!
오! 십이다. 이백사십. 오비 났어. 오비 났어, 오비. 에이.
이거 알바트로스 다음에 뭐야?
몰라.
홀인원.
그지?
아씨, 우측으로 더 돌걸.
우측으로 왔는데, 지금?
아니, 아니, 우측으로.
괜찮은가 봐. 러프인가 봐. 어, 페어, 오, 러프, 로드. 오, 잘했다.
오른쪽으로 갔다. 파만 하면 계속. 파만 하면 계속.
서드 버디 퍼 삼 미터. 아, 아깝습니다.
아우, 저 하면은 나,
이 거리가 되게 짧다.
에덴밸리?
레디.
그러게.
자, 홀인원. 아이씨.
오비 났으네.
홀인원 이제 예매하네.
여기 힘들었어. 오비 났어. 왜 그래?
다 썼네. <laughs>
욕심내서 그래. 살았어.
어.
어?
좀 짧지?
왜 안 가?
어, 짧다.
짧다.
어우.
아! 야, 뭐 잘못돼서 지금 공이 시내로가 먹어 막 돌잖아.
괜찮아?
됐어.
아이고, 짧다.
아이고. 짧다. 오, 또 짧아. 또 다시.
이거
아, 여기서 또 하나를 먹었어.
오, 나이스.
홀인원해. 으쌰, 홀인원.
아이고, 또 짧다.
가자.
올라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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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가자, 가자, 가자.
어.
버디 찬스.
이게
버디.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세상에!
와.
어머!
야, 어디?
세상에! 그 롱퍼팅 너무 잘.
어디?
평균 비거리는
그래, 이렇게 가야
제가 떠들어도 듣지도 않네. 잘했다.
음.
이쪽을 세게 치면 넘어가는.
이렇게 갔다.
아니, 어제 이거 어디 이렇게.
아, 아우, 아쉬워, 아쉬워.
예병.
오! 고기.
아이고, 소외받아, 소외.
길었다, 이거. 길, 길었다, 이거.
어. 살았어.
아이고. 맞았다. 벽 맞고 튀었어, 지금.
잘 나왔네.
벽 맞고 튄 거야, 지금. 안 맞았으면 엄청난데.
아이고, 야, 이 미쳤다,
아유, 잘못 맞았다.
빠졌다, 그래.
미쳤다, 미쳤다.
빠졌다, 빠졌어.
또 거기 들어왔다, 자기도. 안 들어왔어?
오!
럭키야?
어, 들어갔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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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들어간다! 오!
닦아야 되는데, 이거. 잘 쳤다. 잘 쳤다. 아이고, 짧다.
아이고, 짧다.
짧다. 짧아.
왜?
레디.
더 끝.
맞았다.
아이가, 아이가, 빠졌지.
오.
아이고, 기운 빠져.
우와, 왼쪽으로 갔다.
아, 저 임팩 장난 아니다.
왼쪽으로 갔어. 살았다, 그래.
아이고, 벙커.
응.
자, 야, 빠졌다.
아이고, 왼쪽, 왼쪽, 왼쪽.
빠졌다.
벙커 같다. 아이고.
방향이 잘못됐네.
오, 들어간다! 오! 오!
오!
오! 오! 오!
멋있다.
못 찍었어. 찍었어?
뭐했어? 어프로치 했어?
이야. 세상에, 세상에.
어프로치 한 거 뭐해, 그럼?
어프로치.
잘했어.
이야, 오늘 버디 몇 개야?
두 개.
어디?
음, 됐다. 잘했다. 나이스네. 음, 좋아.
야, 이거, 이것도 술 먹어서 술 안 먹었었으면 오비났겠다. 뭐 먹었겠다.
잘 쳤다.
이야.
그러니까 술
자, 옆으로 갔다.
이야.
옆으로 갔어. 벙커 쪽으로 갔어.
아, 뭐야!
와.
야! 아, 양심이 있는데.
쳐봤어. 자, 돌았다. 돌았습니다.
야, 그만만 가자. 그래, 그만 치면 돼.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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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아, 이렇게 치면 안 되더라, 감사도.
아, 여기서 어디 있어? 에이, 아니.
나 법사가 더블이야, 법사.
어우, 됐어. Concede.
됐지, 뭐.
어디 계세요, 법사?
보기.
이겼어?
오, 좋아. 페어. 페어웨이. 올.
아, 저.
벙커다, 야.
여기도 벙커네.
에이.
앞벙커.
나 포카를 먹어서. 나는 왜 나를 굴린 줄 알고.
오! 들어간다! 와! 어머!
뭐야?
어!
웬일이야? 야, 계산 안 해. 야, 백육십오야, 씨. 계산했어.
백육십 대체 뭘 얼마나 잘 쳐? 내가 프로도 아니고.
잘 쳤어. 자, 봐봐.
어!
길다.
아, 삼십 만 했다.
기네, 기네.
삼십만 잘 쳤다. 이십오를 세던데.
오.
어머! 야, 거기 라이 안 좋다.
욕심내지 말라.
또 오비다.
욕심 아니야. 욕심내지 말라.
오이씨!
욕심내지 말라.
이 뒤질래?
욕심내지 말라니까.
십팔 번으로 왔는데 지금 보면 법사가 두 타 뒤집었고 우리 미숙이나 마이너스 플러스 십일, 법사 십삼. 하지만 비거리가 오백이십칠 미터. 그 다음에 우리 누나는 짧어. 그래서 한번 마지막 역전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비 나오면 끝나는 거야.
끝났다.
끝났다.
백이십, 이백. 아싸.
야.
이백.
아,
힘 줬어.
무서워. 어차피 끝나갈 건데 뭐.
백팔십 나가는 걸 백육십밖에 못 나갔어.
어차피 끝날 건데 뭐.
아, 너무 세다.
아이고, 씨발.
알았어. 뻥 뺏어갔어.
이게 손이 왜?
힘 들어갔어.
손이 왜?
십 미터.
어,
이십칠 미터.
응? 왜 너는 안 쳐?
너도 해줘야 돼.